당뇨와 삶의 질, 어, 제가 전달하는 메시지를 가슴으로 느끼셔야 됩니다. 오늘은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자, 우리 사람은 이 혈관이라는 줄에 매달려 사는 것 같아요. 외줄타기처럼. 예. 예. 이 줄이 만약에 막히거나 터지거나 하면 우리 삶은 어떻게 될까요? <laughs> 맞죠? 예. 이 혈관이 약 십이만 킬로미터 혈관 길이잖아요. 온몸에 구석구석 뻗어져 있는데 이 줄들이 우리의 삶을 지탱하게끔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근데 어, 당뇨를 요즘 이렇게, 이렇게도 말을 하죠. 혈관을 서서히 무너뜨리는 암이라고. 아까도 온몸에 구석구석 있는 혈관을 서서히, 증상 없이 서서히 서서히 무너지게 하는 거죠. 무너지면 어떻게 되나요? 삶의 질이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 그러면 어떻게 보면 이 혈관의 줄만 잘 관리하면 우리의 삶은 달라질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죠.
노령화와 비만 인구 증가로 우리나라 당뇨 환자는 꾸준히 늘고 있다. 이천삼십 년에는 당뇨 인구가 칠백이십만을 넘을 것으로 예상된다. 그 누구도 방심할 수 없는 병이 바로 당뇨병이다.
왜 우리가 당뇨병에 주시를 해야 되냐면 우리나라는 지금 음식이 다 서구화로 좀 바뀌어져 있어요. 근데 서양인에 비해서 우리 동양인은 췌장의 인슐린 분비가 적단 말이죠. 근데 음식은 그렇게 서구화가 돼버리면 당뇨병이 이렇게 자기 관리를 하지 않으면 추세가 늘어난다는 거죠. 네. 자, 당뇨의 원인은 다 아시잖아요. 비만 많이 먹고 스트레스 받고 운동 안 하고 그 다른 질병이 있고 이런 건 다 아시잖아요. 근데 유전력도 무시를 하지 못합니다. 저희 친정아버지가 다른 질환으로 인해 가지고 어, 약을 먹고 막 했는데 끝에는 당뇨가 오셨, 오셨어요. 그리고 친정엄마는 심장 쪽으로 질환이 안 좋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유전력이 삼십 퍼센트 정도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저는 어차피, 어차피 혈관 관리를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병원에 가면 우리가 당뇨라는 진단을 받으려면 거의 피 검사를 합니다. 피 검사상에 당화 혈색소가 얼마냐 그거를 따져서 약을 먹고 당뇨병 진단을 내리고 하는 거죠. 육 점 오 이상이 되면 당뇨병이라 말할 수 있고 식후혈당 이백 이상이면 당뇨라고 또 말을 하는 거죠. 근데 제가 당뇨병을 이 사람들이 별로 인식을 하지 못한다는 걸 이번에 또 깨달았어요. 이번에 제가 랠리 때 초대하신 분이 인슐린 펌프기를 달고 오신 분이셨, 분이셨는데 그분은 어, 의사만도 잘 안 듣는 것 같고 자기만의 생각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근데 식사는 거의 일반인처럼 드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밥을 먹지 않으면 이런 통닭이나 과일이나 과자나 술이나 이런 거는 밥을 먹었다 생각을 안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슐린만 펌프 이거 있잖아요. 이거를 많이 넣으면 된다. 조절하면 된다. 근데 더 웃긴 거는 당뇨약을 드시는 분을 더 안타깝게 바라보셨어요. 이건 거꾸로 된 거잖아요. 네, 주사를 맞고 있는 본인은 어, 약 먹어서 어떡하냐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이게, 이게 상당히 생각의 차이가 좀 그렇더라고요. 당뇨를 왜 무서워합니까?
그렇죠. 자, 지금 영상 두 개를 보여드릴 건데 어, 당뇨병으로 인한 합병증으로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거든요. 이거를 유심히 자세히 내 가족이 아니면 내가, 내 주변의 사람이 아, 이런 합병증을 앓는다면 어떤 느낌일까? 그런 느낌으로 한번 영상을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했잖아요. 제가 있는 어, 중환자실에 있을 때는 스물네 시간을 돌리는 혈액투석을 했습니다. 그거는 기계가 너무 민감하기 때문에 이게 조금만 움직여도 알람이 울려버려요. 그러니까 스물네 시간 그렇게 누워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이 혈액투석은 일주일에 세 번 정도 네 시간마다 하는데 이것도 고통스러운데 이거보다 더 심해지면 스물네 시간을 돌리는 혈액투석으로 돌려야 된다는 자체가 그분의 삶은 가만 누워서 이렇게 딱 자리에서 바라보는 천장이 전부인 거예요. 그러다가 안 되면 돌아가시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만큼 이게 당뇨의 후유증은 크다는 말이죠. 잠깐 이 식사를 보시면 <laughs> 삶의 질이 뚝 떨어지는 듯한 느낌이에요. 오늘 식사를 먹고 싶습니까? 네, 우리 영양사 네, 사장님도 계시지만 당뇨 천팔백 칼로리 정말 무섭거든요. 저도 병원에 있으면서 식사가 나오면 당뇨를 알고 계신 분들은 울상이 돼요. 이런 진짜 이런 식사거든요. 맹탕에 뭐에 걸어 다니신 분들은 몰래 나갑니다. 편의점 가가지고 사발면을 사오는 거죠. 이거 이거 도저히 못 먹으니까. 근데 이거는 치료식이에요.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얘는 식사의 감옥이죠. 내가, 네, 내가 이걸 먹고 싶어도 못 먹는 거예요. 그럼 제가 만약에 이걸 먹었다. 당이 올라간다. 그러면 그에 대한 또 처치를 또 해야 되잖아요. 안 된다는 겁니다.
당연히 술도 안 돼요.
술은 알코올 자체가 당이 있기 때문에 술을 좀 금주를 하시는 게, 네, 아시면서. 아니요, 무알콜이라도 이 간에서 소화할 때 보면 안 됩니다. 네, 안 됩니다. 그리고 제일 무서운 거, 아까 영상으로 다 봤지만 이걸로도 우리가 아, 당뇨는 진짜 잘 관리를 해야 되겠다, 피를 잘 관리해야 되겠다 싶잖아요. 근데 마지막 하나가 있습니다. 제일 무서운 거. 암보다도 더 무서워. 일반 사람들 정말 무서워해요. 저는 지금 요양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아, 저 질병은 진짜 걸리면 안 되겠다. 그쵸? 그러면 궁금해하셔야 됩니다. 치매와 당뇨와 무슨 연관이 있지? 나는 일곱 살일까요? 여든 일곱 살일까요? 나는 누굴까요? 내가 시간이 지나서 내 가족을 알아볼 수 있을까요? 아이들의 기저귀는 아름답습니다. 어르신들의 기저귀는 그 자체만으로 슬픕니다. 기저귀를 찼다는 말은 제가 비하는 건 아니고요. 그 속에 많은 게 담겨 있다는 거예요. 내 삶을, 내 주권을 포기해야 된다는 거. 나 스스로 먹는 거, 나 스스로 배설하는 거, 이거 자체를 포기해야 된다는 거. 그것만큼 슬픈 일은 없을 겁니다. 지금 제가 요양원에 근무를 하고 있으면서도 내가 누군지, 가족이 와도 누군지, 그리고 내가 밥을 먹었는지, 내가 대변을 봤는지 소변을 봤는지 잘 기억을 못한다는 거죠. 당뇨뿐만 아니고 다른 질병으로도 치매가 올 수는 있습니다. 네, 근데 당뇨도 치매를 유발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좀 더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내 주변에 어떻게 관리를 해드려야 되는 건지 그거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띄워봤습니다.
자, 죽음을 앞둔 사람 말고도요. 우리도 어떤 삶을 원하시는가요? 내가 원하는 삶, 내가 살고 싶은 삶. 그렇죠? 당신은 행복합니까? 행복하기 전에 뭔가를 바꾸라고 글을 하지만 저는 당신은 건강합니까? 건강해지고 싶습니까? 그러면 뭔가를 바꾸십시오. 당뇨는 생활습관병이에요. 생활습관만 바뀌어도 당뇨는 절대로 낫는 게 아니다. 이런 것만 바뀌어도 내 몸의 주권은 살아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건강을 위해서 뭔가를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백 세 시대. 뭔가를 관리하고 예방을 해야 되잖아요. 맞죠? 네, 어떻게 예방하실 건가요? <laughs> 지금 이때까지 제가 얘기했던 거는 혈관 관리를 잘 하십시오. 혈관 관리를 잘 하십시오. 얘기했잖아요. 그죠? 유니시티는 혈관을, 피를 깨끗하게 해주는 회사잖아요. 전문 회사. 그죠? 또 그들만의 기준도 있습니다. 천연 성분으로 만들었고 임상을 충분히 거쳤고요. 그리고 미국의 약학사전이라는 피디알에 등재가 되었습니다. 이런 거면 정말 믿고 먹을 만하진 않을까요? 자, C 플러스에 관해서 브레스한 박사님도 기재를 했죠. 맞죠? 공개 서한을 하셨잖아요. C 플러스는 다 드셔야 된다고. 그죠? 인정하십니까? 네. 좀 더 크게 인정해 주세요. 네. 이만큼의 이런 명성이 있으신 분이 먹어야 된다 생각을 한다면 한 번쯤은 귀를 기울이고 들어보셔야 된다는 거. 네. 자, 바이오스라이프 C 플러스입니다. 부작용 없는 천연의 성분으로 콜레스테롤 문제를 해결 임상학적으로 증명된 세계 유일의 제품이다. 이런 문구는 아무나 주는 건 아니죠. 그리고 임상으로 밝혔죠. 좋은 콜레스테롤 이십구 퍼센트, 나쁜 콜레스테롤은 삼십일 퍼센트 낮춘다는 것. 이거는 그냥 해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육 년간 임상을 거쳐가지고 한 겁니다. 그리고 이 C 플러스는 혈중 콜레스테롤과 식후 혈당 상승을 억제해주는. 그리고 저는 이거를 명백하게 자료도 있고 검사 결과도 있고 그리고 좋아지는 제 지인들을 보면서 역시 C 플러스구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메가 라이프 쓰리 리졸브입니다. 양치 세 번 하시죠? 네. 왜 하세요? 치석이나요? <laughs> 질문을 엄청 다 네, 치석이나 안에 염증이나 이런 걸 다 하기 위해서 하잖아요. 이거는 혈관의 치석을 제거하는 거예요. 물어보면, 다들 물어보면 오메가 드세요 물어보면 다 전문 박사야. 다 알아. 왜 먹는지 다 알아. 근데 우리는 중요한 걸 따지잖아요. 함량. 그죠? 네, 이피에이 천백 밀리그램, 디에이치에이 오백오십 밀리그램, 총 천육백오십 밀리그램. 그리고 이 합이 이 대 일, 천 이상이 되어야지 효과를 본다. 저도 이거 본다고 논문이나 이런 걸 봤는데요. 이 대 일의 비율이 맞아야지 이게 효과를 더 높인다고. 다른 말 필요 없습니다. 혈관의 치석을 제거해준다. 그 말로 다 끝나는 거잖아요. 다 압니다. 뭐 찌꺼기를 녹여주고 뭐 해주고 다 아는데 함량을 한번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클로파워인데요. 이거는 눈에도 좋고 또 콜레스테롤 수치, 그러니까 이 C 세트 맞죠? C 플러스 오메가 클로파워 합작으로 드시면 더 상승의 효과가 나는 거고, 그리고 클로파워는 저는 제 주변 사람들이 모발에 힘이 생겼다, 모발이 생겼다, 피부가 좋아졌다 이런 말들 좀 많이 듣고 저도 모발에 힘이 좀 생긴 것 같아서 엄청 완전 단백질이잖아요. 그래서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그리고 얘의 역할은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고 이 찌꺼기를 제거해주고 그리고 혈관벽을 튼튼하게 해주기 때문에 시너지 효과가 더 나는 거죠. 이걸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구독하셔야죠. 맞죠? 네, 먹어야죠. 구독해야죠. 네. 이 제품으로 아까 보여줬던 짧지만 긴 메시지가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간호사가 예방하는 길은 혈관관리라. 이렇게 삶을 살지 않으려면 관리해야 된다. 오늘의 메시지였습니다.